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로 활기차게 저희 영상으로 강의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저번 시간까지 배우셨던 것들에 대해서 잘 기억이 나실란가 모르겠지만 잘 기억을 상기하셔가지고 오늘 배우신 내용까지 잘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우리가 저번에 했던 게 뭐였냐면요. 알고, 어이구 죄송합니다. 어떻게 하지? 저번에 하셨던 게 뭐였냐면 알고리즘의 정의로 하셨고요. 정의를 하셨고요. 그 정의에 따른 조건에 대해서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다섯 가지로 여러분들 배우셨는데 잘 기억을 하시고 나중에 써먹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이 알고리즘에 관련해서 이제 우리가 현재 상태 그리고 목표 상태가 있다고 친다면 목표 상태가 있다고 친다면 얘를 이렇게 가는 일련의 과정이라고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죠. 일련의 과정, 절차 같은 것들이라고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죠. 아, 선생님 그냥 문제만 해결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문제만 해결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거기에서 이제 오늘 알려드릴 게 나오는데, 어, 여러분 문제를 해결하는 건 다 좋죠. 문제를 해결하는 건 좋은데 어떻게 해결하느냐? 가장 빠르게 해결하는 게 베스트겠죠. 그래서 그 알고리즘의 효율성 측면에서 음, 우리 정보교과에서 다루고 있는 탐색이라는 것을 좀 알려드리려고 그걸 가져와 봤어요. 그 알고리즘의 효율성이라는 측면에서 그 두 가지를 보시면, 아, 문제를 똑같이 문제를 해결하는 이 조건을 가지고 똑같은 목표 상태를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거는 많이 걸릴 수 있고 어떤 거는 적게 걸릴 수 있구나 라고 이렇게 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배우실 거는 알고리즘의 효율성 관련해서고요. 자, 한번 쭉 가볼게요. 자, 이런 문구로 좀 출발을 해요. 알고리즘이라고 다 같은 알고리즘이 아니다. 어쨌든 우리는 목표 상태로 가기 위해서 일련의 절차, 과정 같은 것들을 밟아가는 건데, 어, 그 알고리즘의 절차가 길면 길수록 사실 어떤 거죠? 효율적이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짧으면 짧을수록 빨리 해결할 수 있다는 거니까 효율적이라는 뜻, 뜻인데, 어쨌든 자, 우리는 이 알고리즘을요, 현재 상태랑 목표 상태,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가는 거를 말씀, 어, 이런 관련해 절, 영, 뭐라, 연관, 절차, 과정이라고 말씀드렸죠. 절차, 과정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런 그림으로 좀 출발을 해보려고 해요. 저희가, 우리가 매일 하시는 거 있죠. 여러분들이 매일 하시는 거, 저도 매일 하는 게 있죠. 집에서 학교 가는 걸 매일 하는데, 어, 여러분들 뭐 학교에 오시는 길은 아마 몇 년간 이제 초등학교도 다녀, 다니, 다녀봤을 거고, 그리고 이제 중학교 들어서 일 학년 때도 매번 이렇게 다, 다녀봤을 거고, 그래서 이 학년 때 이렇게 집에서 학교를 오는 아마 최적화된 길을 알고 있을 거예요. 어, 어느 쪽으로 혹은 몇 번을 타고 혹은 어떤 지하철을 타고 오시는 게 가장 빠르다라는 거를 이미 인지하고 계실 텐데 어, 사실 늦게 오더라도 우리가 목표 상태에 도달하려면 어, 지구 한 바퀴를 돌고 여러분 학교에 오셔도 어쨌든 목표 상태에 돌아, 도달하는 거니까 그건 뭐 극단적인 얘기지만 어쨌든 이렇게 직진으로 오는 게 사실상 제일 빠른 거겠죠. 그런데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어, 이 직진 말고 어떻게? 어, 위로 이렇게 올 수도 있죠. 살짝 돌아가는 거긴 하지만 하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지구를 한 바퀴 돌고 막 이렇게 뺑글뺑글뺑글 돌고 이렇게 오는 방법도 있겠죠. 어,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목표 상태로 도달하기 위한 방법은 되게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보여드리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뭐냐면, 여러분 계속 프로그래밍이라는 걸 프로그, 프로그래밍, 그래밍이라는 걸 계속 할 건데, 우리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얘는 어떠한 제가 목표 상태를 주고 이거를 도달시키게 계속 할 거예요. 도달시키게 할 건데 어떤 친구는 이렇게 효율적으로 짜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건 사실 능력입니다. 어, 잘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고 약간 돌아가시거나 그래도 뺑뺑뺑 돌아오실 수 있는데, 선생님 저는 너무 뺑뺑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하셔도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게 뺑뺑 돌아가는 거를 조금씩 줄이면서 조금씩 줄이면서 여러분들의 그 프로그래밍 실력이 올라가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어쨌든 우리 이 알고리즘 이 느낌을 가지고 효율성에 관해서 계속 가봅시다. 자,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컴퓨터가 돼보셨다고 생각하고 방, 이제 보여드리는 문제를 해결하실 건데, 자, 이, 일단 이 숫자 배열을 하나 볼게요. 자, 이 숫자 배열을 보시면 오, 십삼, 이십삼, 이십사, 이십팔, 삼십이, 사십일, 사십, 아, 오십이가 있죠. 자, 이렇게 숫자가 여러 가지로 있는데, 자, 이거는 가정이 있어요. 일단은 정렬이 되어 있습니다. 정렬이라는 거는 순서대로 작은, 어, 이거는 이제 오름차순이죠. 쭉쭉쭉 숫자가 올라가죠. 자, 그래서 오름차순으로 정렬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오, 십삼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뭘 할 수 있냐면 어떤 거 알고리즘을 도입해 볼 수 있냐면 서칭, 찾기라는 거를 도입해 볼 수 있습니다. 찾기라는 거를 도입해 볼 수 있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 어떤 숫자를 먼저 찾아볼 거냐면 사십일이라는 숫자를 찾아볼게요. 사십일이라는 숫자를 찾아볼 건데, 그럼 저희가 이제 현재 상태랑 목표 상태를 잡을 수 있겠죠. 사십일 숫자가 어디인지 모르는 상태고, 그리고 목표 상태는 사십일 숫자가 어디 있는지 아는 상태로 잡을 수 있겠죠. 자, 이 상태로 우리가 첫 번째는 어떻게 해볼 거냐면요, 순차 탐색이라는 걸로 얘를 찾아볼 거예요. 순차 탐색이라는 걸로 얘를 찾아볼 건데, 말 그대로 여기 보시면 순차 그리고 탐색입니다. 말 그대로예요. 자, 이대로 한번 가볼게요. 순차 탐색으로 찾아보신다면요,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순차적으로 탐색한다. 일 년에 여기가 호텔 방이라고 친다면요, 호텔 방, 될 방이라고 가정하신다면 여기 첫 번째 방에 똑똑똑 두들겨 가지고 어, 너 사십일이니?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얘가 수고를 했죠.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 오른쪽으로 가가지고 또 물어보는 거예요. 똑똑똑, 너 사십일이니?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이렇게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번을 하게 된다면 이제 어떻게 해요? 사십일을 찾게 되는 거겠죠. 여기 딱 가가지고 똑똑똑, 너 사십일이니? 응, 나 사십일이야. 이렇게 나오는 방식을 취합니다. 그게 순차 탐색이에요. 순차 탐색. 자, 동일한 방법으로 이렇게 해보시면 어, 선생님 그럼 반대로 해도 순차 탐색이 되지 않나요? 어, 이거는 방법의 차이일 수 있는데요. 우리가 그 기본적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방식을 기본값으로 취하고 가끔 순차 탐색인데도 역순으로 갈 때도 있어요. 그래서 역순차 탐색이라고 해가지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방식도 있는데 우리는 기본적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방식을 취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순차 탐색 하나, 둘, 셋, 아, 셋, 넷 이라고 적고 다섯, 여섯, 일곱. 자, 순차 탐색으로는 일곱 번이 걸리죠. 일곱 번이 소요가 돼요. 자, 그러면 선생님 이러한 방법도 있습니까? 제가 방금 알려드린 방법은요, 우리가 학교 올 때 조금 돌아가는 방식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조금 돌아가는 방식이고 어, 여기서 자, 다른 방식을 좀 소개해 드릴 건데, 자, 일단은 뭐 같겠죠. 현재 상태나 목표 상태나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같을 거예요. 자, 같은 목표 상태를 도달하기 위해서 다른 알고리즘을 쓸 건데 어떤 알고리즘이냐면요, 이번엔 이진 탐색이라는 걸 쓸 거예요. 이진 탐색. 우리가 어, 일 학기 때 여러분 그 이진수 하셨을 때 이 똑같은 단어를 보신 적 있죠. 이 이진 탐색도 굉장히 흡사한 방식을 취합니다. 선생님, 뭐가 흡사합니까? 자, 한번 보시면 알 거예요. 자, 이진 탐색은요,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어, 여기서 우리가 이진수를 만들 때 만약에 십진수로 한 칠십일이라고 주어졌을 때 무슨 짓을 하냐면요, 여기에 이를 나눠줬었죠. 이를 나눠서 이, 삼은 육, 이, 오, 십 한 다음에 나머지 일 뭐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자, 이거를 가지고, 자, 방금 이 느낌을 가지고 이진 탐색을 해볼 건데, 자, 보시면 여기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있죠. 자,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무슨 짓을 할 거냐면요, 음, 그걸 할 거예요. 그 반으로 나누는 걸 할 거예요. 반으로 나누는 걸 할 거예요. 반으로 나눠 가지고 어, 여러분들 중간에 있는 값을, 중간에 있는 값을 우리가 딱 취해 가지고 중간에 있는 값을 가지고 놀아볼 겁니다. 자, 보시면 자, 이 첫 번째는 간단해요. 여덟 장에서, 여덟 장에서, 여덟 장이죠. 여덟 장에서 반을 갈라보시면 몇 번째 카드가 나오냐면 팔 나누기 이죠. 그러면 네 번째가 나옵니다. 자, 이런 방식으로 처음에 접근을 해요. 자, 처음 호텔 방문을 두들기는 이 호수는 사 번 호실을 두들깁니다. 그러면서 사십일이니? 물어봐요. 아까 전에 목표 상태가 우리가 사십일이라고 했죠. 사십일이냐고 물어봤으니까 사십일이니? 얘가 봤는데 사십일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초기에 어떤 거를 가정했냐면 얘가 정렬이 되어 있다는 상태를 가정했어요. 그러니까 오름차순으로 이렇게 정렬이 되어 있는 상태를 가정했단 말이죠. 자, 얘가 사십일이 아니라면 그러면 얘가 사십일보다 작은지 큰지는 구분할 수 있잖아요. 얘가 보니까 사십일보다 작아요. 그러면 여기 아래쪽에 있는 친구들은 다 사십일보다 작겠죠. 그래서 이 네 친구들요, 날려버립니다. 날려버리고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 아이고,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 날려버리니까 자, 이, 이 친구들을 다 날려버리고 네 장의 카드만 남긴 상태로 또 가지고 놀아볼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카드가 있다 친다면 총 네 장에서 또 반을 갈라요. 그럼 몇 장이죠? 그러면 이죠. 그러면 두 번째 카드에 가서 또 방문을 두들깁니다. 너 사십일이니? 물어봐요. 물어보면 이 친구가 사십일이 아니고, 아, 아니고 그보다 작은 숫자를 가지고 있죠. 그럼 또 이 친구들도 날려버려요. 그리고 나서 이 두 장의 카드만 남겠죠. 그러면 두 장의 카드만 있으니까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로 나눕니다. 그러면 이 두 장 카드의 중간 지점이 어디죠? 얘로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 지점에 가가지고 사십일이니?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근데 사십일이 맞죠? 보시면 몇 번의 시도만에 되냐면 한 번, 두 번, 여기 세 번의 시도만에 됩니다. 세 번의 시도만에 끝나게 돼요. 자, 그래서 아까 전에 보셨던 순차 탐색은 몇 번이 걸렸죠? 잠시만요. 이걸 좀 지우고. 어, 순차 탐색은 몇 번이 걸렸냐면 일곱 번이 걸렸어요. 일곱 번. 일곱 번이 걸렸는데 우리 이진 탐색은 몇 번이 걸렸냐면 세 번이 걸리게 되죠. 일곱 번, 세 번 이렇게 걸리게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알고리즘을 판단하실 때 똑같은 목표 상태를 가더라도 여러 가지 이런 방식이 있다는 걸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다른 방법을 한번 취해 볼 건데, 이를테면 아까 전에 사십일을 한번 해봤으니까 이십삼을 한번 해볼게요. 이십삼을 찾는 걸 한번 해볼 건데, 자, 이십삼 찾는 거를 한번 해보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전에 했던 거랑 똑같아요. 순차 탐색은 자, 여기 첫 번째 두들기죠. 아니죠. 두 번째 두들기죠. 아니죠. 세 번째 두들기죠. 맞죠? 얘는 이십삼이 맞죠? 그래서 순차 탐색은 세 번 만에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진 탐색으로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되어 있으면 총 여덟 장의 카드니까 여덟 장에서 중간 지점을 찾는다면 자, 사 번 카드예요. 사 번 카드를 가지고 자, 얘를 보고 물어봅니다. 이십삼이니? 물어봐요.
어, 이십삼이 아닌데 이십삼보다 크네요. 그러면 여기 있는 이렇게 되어 있는 카드는 어떻게? 다 버리는 거예요. 다 버리고 어떤 카드만 가지고 생각하는 거냐면 여기 있는 세 가지 카드만 가지고 생각해 보는 겁니다. 자, 보시면 일, 이, 삼, 세 개가 있죠. 자, 세 개가 있는데, 자, 이거의 중간 지점을 이제 찾아보셔야 되는데, 자, 중간 지점 찾는 거는 어, 여러분들 삼 나누기 이를 일단 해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일 점 오가 되죠. 어, 선생님, 중간 카드는 이 번인 것 같은데 왜 일 점 오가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물어보시면, 자, 우리가 중간 지점을 찾을 때 어떻게 하냐면요. 사실 이렇게 합니다. 첫 번째 값이랑요. 첫째 값, 어떤 수의 중간 값을 찾는 거는 이렇게 해요. 첫째 값 더하기 마지막 값 값에 나누기 이를 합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주시면 자, 어떻게 되냐면 첫째 값은 일이었죠. 첫 번째 카드. 그리고 마지막 값은 세 번째 카드였죠. 자, 그리고 나누기 이를 해주시면 자, 어떻게 되냐면 사 나누기 이니까 두 번째 카드가 나오죠. 자, 그래서 얘를 이렇게 검사해 보면은 어, 이십삼보다 작으니까 날아가게 되죠. 자, 이렇게 두 번째가 끝나게 되고요. 자, 선생님, 그럼 여태까지 했던 우리의 방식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실 우리의 방식들 처음에 했던 이 팔, 여덟 장으로 하셨던 거는요. 이렇게 해도 사가 나오고요. 만약에 우리가 이걸 도입하더라도 팔 더하기 일 나누기 이가 되죠. 이게 사 점 오가 되죠. 우리 이 방식을 취할 건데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면 소수점을 날려버리시면 돼요. 소수점을 날린 상태로 앞에 있는 값만 취해서 이게 중간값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그러면 여기 이제 다 날리고 마지막 이제 한 장이 남았죠. 그럼 한 장한테 똑똑똑 두들깁니다. 너 이십삼이니? 어, 맞네. 그러면 몇 번의 시도만 해도 되는 거냐면 한 번, 두 번, 세 번의 시도만 해도 되는 거죠. 자, 보시면 그러면 어, 순차 탐색은 몇 번이죠? 순차 탐색은 몇 번이었냐면 세 번이면 되지만 이진 탐색도 마찬가지로 몇 번이면 되죠? 세 번이면 되죠. 어, 선생님? 횟수가 같네요. 자, 횟수가 같은데 그러면 이진 탐색이 느릴 때도 있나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 네, 맞습니다. 느릴 때도 있어요. 느릴 때도 있는데 여러분들 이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이유는요. 우리가 이렇게 작은 숫자, 지금 보시면 몇 개냐면 여덟 개죠. 여덟 개의 숫자 가지고 놀아보는데 음, 사실 이 컴퓨터 우리 프로그래밍을 쓰는 이유는 이렇게 작은 숫자를 위해서는 아니죠. 숫자의 전체 개수가 만 개 혹은 십만 개, 일천만 개라면은 여러분들 찾으실, 찾으실 때 굉장히 많은, 만약에 순차 탐색이라면 최악의 경우 일천만 개의 경우에 몇 번 방을 두들겨야 되냐면 천만 번을 두들겨야 됩니다. 맨, 맨 끝에 이 친구가 존재한다면. 자, 그런데 이진 탐색의 경우 그 숫자를 굉장히 작게 보장을 해준다는 점이 있죠. 근데 순차 탐색은 더 빠를 때도 있지만 평균적으로는 그렇지 않다라고 알고 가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아까 전에 순차 탐색은 순차 탐색은 정리해보자면 순차 탐색은 방을 한 개씩 두들기는 끼며 순차적으로 값을 탐색하는 알고리즘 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진 탐색은 자, 이진 탐색은 자, 보시면 이제 방 개수의 총 방 개수의 개수의 중간 지점을 과 비교하여 값을 탐색하는 알고리즘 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중간 지점과 비교해 가지고 각 값을 조금씩 줄여가는 거죠. 내가 탐색하는 탐색 범위를 줄여가면서 다 값을 탐색하는 알고리즘입니다. 이 둘의 사실 목표 상태는 같죠. 같지만 효율성이 다르다는 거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방금 보셨던 이 중간 지점을 찾을 때 여러분들은 이렇게 찾아주시면 돼요. 첫째 값, 첫째 값과 더하기 마지막 더하신 다음에 아이고 나누기 이를 해주시면 중간값이 나와요. 그래서 뭐 일부터 칠 번까지의 카드가 있다면 일 더하기 칠 나누기 이 하시면 얘가 사가 나오죠. 그래서 얘가 사 번 방을 두들길 겁니다. 자, 이런 방식을 취해요. 자, 어이구. 자, 이거 지우고 갈게요. 자, 알고리즘을 이제 알고 효율적으로 만드는 거를 되게 잘하면요. 어, 되게 뭐지? 생산적인 사람이 된다고 합니다. 이게 제가 이렇게 하는 말이 아니고요. 실제 그 인력 풀을 이제 사람을 고용하시는 데 있는 사람들은 뭐 이걸 잘하는 사람을, 알고리즘을 잘 짜는 사람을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생산성 차이가 스무 배 정도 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쁘게 짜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효율적이게 예쁘게 짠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방금 전까지 이제 했던 내용을 어, 이제 종합해 본다면 우리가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는 거야 라고 이렇게 출발을 했었죠. 그러면서 네 가지를 좀 알려드렸었어요. 그래서 현재 상태, 목표 상태를 했고 우리가 그 사이의 간극이 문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 간극을 가기 위해서, 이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추상화라는 걸 했었죠. 핵심 요소를 추출하고 단순화하고 하는 거를 추상화라고 불렀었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현재 상태로 목표 상태로 가기 위해서 일련의 과정, 절차들을 알고리즘이라고 했고, 그거에 대한 효율성까지 여러분들이 다 지금 한 번씩 살펴본 겁니다. 자, 어쨌든 이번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가 여기까지 한 거니까 잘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했던 모든 것이니까 잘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질문 있으시면 언제든지 여러분 카톡 혹은 어, 여러 가지 매체를 이용해서 저한테 연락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 시간에는 여태까지 배우셨던 이제 표현 같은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알고리즘에 한번 적용해 볼 거예요. 실제 문제에 비슷한 것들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한번 가지고 놀아볼 겁니다. 자, 어쨌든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